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사건 담당을 맡은 이상빈 탐정이라고 합니다. 혹시 세 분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먼저.
저는 브라보 공방의 대표 허 대표입니다.
다음.
저는 브라보 공방의 직원 김진호입니다.
저기 공방 디자이너 유신입이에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양숙녀라고 합니다.
일단은 4명의 용의자가 모인 것 같으니까 먼저 사건 현장으로 가시겠습니다.
보세요.
탐정이라고 하는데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서자산이라고 합니다.
서자산 씨. 일단은 지금 죽은 걸로 확인이 되는데 일단은 여기 여러분 5분이 모두 용의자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 5분 안에 범인이 있는 걸로 간주를 하고 한번 조사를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해자 최뚝딱, 30세 남성, 브라보 공방 소속의 유명 가죽 제품 디자이너. 이제 다섯 분이 다 모이신 것 같으니까 한 분씩 먼저 피해자와의 관계를 먼저 좀 말씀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알리바이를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양숙녀 씨?
네.
네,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피해자 최뚝딱의 아내 양숙녀예요. 피해자와 서자산 두 사람과는 같은 초중고 동창으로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사이인데 자산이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전학을 가서 그 이후로는 연락이 끊어졌다가 몇 달 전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됐어요. 저는 뚝딱이와 연애를 시작하면서 디자인 공부를 위해 해외로 유학을 떠나야 했고 거기서 4년 동안 거주하며 사랑을 키워나갔어요. 그리고 4년 전 우리는 마침내 결혼을 하게 됐어요. 결혼 후 1년간은 정말로 행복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남편이 좀 변하더라고요. 제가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않고 제 얼굴도 쳐다보지 않고.
알리바이는 어떻게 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집 정리를 좀 하고요. 제가 물건이 좀 없어진 게 있어가지고 공방에 들렀어요. 그래서 공방에 들른 시간이 11시 30분에서 55분 사이고요. 그 이후에 12시 25분에 집에 도착했어요. 근데 1시 정각 경찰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지금 공방에서 뭐하고 갔는지 물어봐도 되나?
잃어버린 물건이 있어서 조금 찾으려고 가서 찾아봤는데 찾지 못했어요.
다른 분 더 질문 없으신가요?
그러면 캐롤라인.
그러면 서자는 씨?
네. 아, 예. 저도 이제 서자살 서자산이고요. 그 손님들 자산 관리해주는 컨설팅 해주고 이제 오후에 이제 의뢰받은 기업체 나와가지고 이제 현장에서 이제 컨설팅하는 그런 직원인데 최근에 여기 지금 공방 자산 관리 좀 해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좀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렇게 왔고 뚝딱이는 아까 뭐 숙녀가 얘기한 것처럼 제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이제 셋이 계속 같은 반 하면서 단짝으로 지내다가 저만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지금 전학을 왔거든요. 근데 그때까지는 이제 친하게 지낸 친구여가지고 그러다가 숙녀는 나중에 이제 우연히 그냥 은행에 내방했던 손님이어가지고 그렇게 만나가지고 그 뒤로 이렇게 친해진 거고, 그때는 이제 투닥이만 좀 알았고요. 그때부터 2개월 돼가지고 계속 이제 뭐 친구도 보고 저는 이제 일 때문에 계속 이제 왕래를 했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오전에는 은행에서 오후에는 이제 현장에서. 오늘 저는 이제 8시 반 정도에 이제 은행에 출근해가지고 은행에서 업무를 보고 원래 2시에 지금 컨설팅 잡혀있거든요. 그런데 친구 하니까 좀 미리 좀 연락을 하고 좀 일찍 보려고 좀 일찍 나왔어요. 그래서 11시 55분쯤 나와가지고 12시 한 15분쯤 도착을 해가지고 그냥 바로 후딱 있는 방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좀 이게 자산 얘기랑 서로 사는 얘기 좀 하고 그러고 좀 나왔다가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놓고 온 게 있어가지고 잠깐 다시 들렀는데, 그러니까 근처에서 이제 업무 이제 카페 같은 데서 업무 정리 좀 하고 있다가 다시 들렀는데 들어가면서 순간 이제 뭐가 등 뒤에서 좀 이렇게 따끔한 거를 좀 느꼈거든요. 그게 진짜 마지막 기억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쓰러져 있던 게 그때 그러고서 그렇게 있던 것 같은데
그 등 뒤에서 따끔했었던 시간이 몇 시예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12시 15분에 공방에 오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55분에 와서 15분에 최뚝딱 출발해서.
55분에 출발했다는 거고, 네, 15분쯤 왔어요. 좀 일찍 온 거죠. 친구 보려고 해서 일찍 마무리하고. 근데 정확한 제 시간을 지금 기억 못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럼 잊어버린 거 가지러 온 시각도 잘 모르는 거예요?
잘 몰라요. 근데 아까 뭐 1시에 경찰 연락하고 지금 왔다 하면은 지금이 2시가 안 된 것 같으니까 아무래도 좀 제가 좀 일찍 마치고 온 것 같은데 그렇게 됐습니다.
음.
다른 분들 더 질의 없으시면은 다음 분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으로는 유신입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신입이고요. 저는 3개월 전에 이제 브라보 공방에 들어오게 된 신입 디자이너예요. 저는 그 국내 유명 대학교 디자인학과 졸업했고 해외에서도 좀 잘 나가 <laughs> 좋은 학교 나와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력서 내고 들어왔는데 허 대표님께서 되게 좋게 봐주셔서 그냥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끝이에요.
알리바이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 8시 반? 8시 반에 이제 출근을 해서 9시까지 이제 로비에서 커피 다 마시고, 그 다음에는 12시 25분까지 오전 근무를 했고요. 그 다음에 1시 정각에 경찰이 갑자기 공방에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불려와서.
그러면 계속 공방에 계셨던 건가요?
네, 맞아요.
별다른 소리는 못 들으셨어요?
딱히 소리는 들은 건 없어요. 중간에 근데 택배가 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나가지는 않아가지고.
언제쯤인지 기억하세요?
그게 한 12시 35분 정도쯤? 다른 사람이 나가서 택배를 받았는데 누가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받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대표님은 아니실 것 같고
누군가 있겠죠.
네, 누군가 받은 소리가 들렸어요.
직원일 것 같은데.
네, 그러면 다음으로 김직원님.
저는 어릴 때부터 고아였습니다. 보육원에서 자라왔는데 제가 다녔던 보육원에는 한 달에 한 번씩 공예 수업이 있었습니다. 그 공예 수업은 허 대표님이 해주시는 수업이었고, 저는 그 수업을 보면서 대단한 사람이 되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는 보육원에 나와야 했는데, 그래서 나오자마자 할 게 없으니까 다짜고짜 허 대표님의 공방으로 가서 허 대표님이라도 하겠다, 저를 직원으로 써달라 라고 하였고, 지금까지 쭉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알리바이 말씀해 주시겠어요?
알리바이는 8시 반에 공방에 출근하여서 10시에 로비로 나와서 허 대표님을 잠깐 뵙고 11시 55분까지 제 공방에서 작업을 하다가 밖으로 나가서 12시 50분까지 밥을 먹고 1시에 경찰에게 연락이 와서 공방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밖에서 드신 거예요? 아니면 안에서 드신 거예요?
밖에서 근처 식당에서 먹었습니다.
언제 나가셨어요?
11시 55분에 로비로 나왔는데 누가 공방에서 뛰쳐나가는 여성의 모습을 발견하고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누군지 못 봤어요.
숙녀 나간 시간이랑 겹치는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허 대표님은 얼마나 만나신 거예요?
10시에 잠깐 뵀어요.
나가서.
10분. 10분 동안 뵀어요.
10분이요?
궁금한 게 지금 세 분이 들었는데 숙녀 씨 빼고는 이제 두 분은 친구니까 뭐 숙녀 빼고는 두 분은 피해자랑 관계는 전혀 이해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뚝딱이랑 뭔데.
처음에는 훌륭한 디자이너인 줄 알았는데 막상 인상이 엄청 더럽더라고요. 대표님에게 폭언을 쏟아내고.
네.
저는 뚝딱 선배님이죠?
네.
선임님이에요. 그냥 사이 나쁘지 않고 친한 거 아닌데.
더 질문 없으신가요?
없으시면 허 대표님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이 가나보 공방의 대표고요. 피해자는 제 초대자 첫 번째 제자입니다. 제가 한 10년 전쯤에 저희 이제 무료 강연으로 이제 뭐 공방이라든가 이런 기술 같은 거 가르쳐주는 그런 이제 무료 강연을 많이 다녔는데, 그때 갑자기 이제 피해자 최뚝딱이가 찾아와가지고 이제 자기도 기술을 가르쳐달라고 저에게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하는 것 같고 해서 좀 빌려주고 그러다가 유학을 보냈어요. 이제 해외에 가서 유학을 갔다 왔는데 뚝딱이 유학을 갔다 복귀를 했어요. 4년 전쯤에. 그래서 얘가 이제 우리 공방이 좀 약간 구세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이제 얘가 다시 이제 공방에 들어왔는데, 확실히 이제 공방은 다시 이제 새롭게 다시 이제 좀 잘 나가는 그런 분위기가 됐는데, 뚝딱이가 사실은 제 첫 번째 제자지만은 좀 뭐랄까 좀 건방지더라고요. 예, 좀 성격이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우리 자산관리사분 우리 신임양도 얘기했지만은 뭐 저랑 그렇게 관계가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 뭐 유학을 가고 나니까 이제 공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좀 그렇네요.
알리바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당일에는 뭐 저는 이제 출근을 해가지고 아침에 한 9시 반쯤에 좀 이제 그 신인양이 약간 심각한 표정으로 뭔가 통화를 하고 있는 걸 제가 그냥 봤어요. 멀리서 한번 그런 거 봤었고, 9시 거의 5분 정도였고 담배 피우려고 나가다가 다시 들어왔죠. 여성들이 또 제가 담배를 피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또 들어와서 그냥 신문이나 보고 그러다가 한 10시쯤 다 돼가지고 거기 나갔다가 우리 직원분 만났어요. 직원분이 지금 핸드폰 좀 잠깐 빌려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빌려주고 그거 받았다가 다시 그냥 제 작업실 다시 들어와가지고 딱 보니까는 그냥 잠깐 잠들었나 봐요. 잠들었다가 뭐 택배 왔다 그래가지고 사실 그 택배를 제가 받았거든요. 그 택배가 왔다고 해가지고 그걸 봤는데 택배가 아니고 퀵이었고 무슨 서류 봉투 같은 거를 받아가지고 보니까는 뚝딱이더라고요. 뚝딱이 거라서 갖다 주려고 갔다가 제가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그게 12시 반이었습니다.
담배 피러 갔다 들어온 시간이.
담배 피러 나갔다가 들어온 건 9시 5분이고, 그때 우리 신임양 제가 좀 심각한 표정으로 통화하길래 제가 방해하는 것 같아서 그냥 안 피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 신입분은 그 심각한 통화는 물어봐도 되는 거예요? 아니면 좀 얘기하기 좀 그러신 얘기예요?
심각한 통화? 그냥 저 유학 갔을 때 알게 된 분이랑 같이 전화했어요.
네. 혹시 그분 뚝딱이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뚝딱 선생님이었으면 그냥 와서 얘기했죠.
네.
여기 아, 저랑 사이 좋았거든요.
얼굴 보기 싫어서 걔랑 그러게 했는데 그 시체 발견했을 때 저도 같이 있었나요?
그쵸. 제가 목격한 내용은 그 수뚝닭이 이제 작업대에 엎드려가지고 피를 흘리면서 엎어져 있었고, 그리고 우리 자산관리사님도 이제 근처에서 쓰러져 있었어요.
네.
문 근처에서.
그게 12시 반이에요.
네, 12시 반에 제가 발견을 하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저 35분에 택배 소리 들었는데.
나가는 거 둘 중에 한 분이 시간을 잘못 체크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수령하고 나가는 걸 보거나.
모르겠어요. 저는 택배 받는 소리를 35분에 들었거든요.
예.
근데 신고를 30분에 하셨다고 하니까 잘 모르겠네요. 시간을 잘못 체크했나?
제가 정확하게 택배를 받은 시간은 잘은 모르겠는데 저도 자다가 소리를 듣고 깨가지고 받은 거라서 그거 받아가지고 뚝딱 이름 적혀 있으니까 주려고 그쪽으로 갔는데 지금 보니까 저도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래서 얼른 놀라서 바로 신고하고 시계를 보니까 12시 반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신고를 하고 시계를 봤는데 12시 30분이었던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디시게요?
핸드폰 네, 통화를 이제 종료를 누르면 시계가 뜨잖아요.
아, 핸드폰 시계가 그게 아니고 딱 맞았다, 시간을.
네.
이제 범인을 잡기 위해서 1차 조사로 먼저 넘어가겠습니다. 1차 조사는 두 분씩 짝을 지어서 조사를 할 거고요. 두 분 두 분씩 총 3조로 나눠서 조사를 할 거예요. 유신입 씨랑 허 대표 씨 먼저, 그리고 김직원 씨랑 양숙녀 씨, 그리고 서자장 씨랑 제가 마지막에 할게요.
시신은 거짓말을 하지 않지. 오, 아무튼 스페셜. 오, 피가 묻어있네? 오, 계산기? 계산기? 숫자 두드리기도 있었나? 1000원 같은 게 있는데? 오, 이거 뭐야?
시민형 이거 보셨습니까? 피 묻은 가디건이 있는데? 여자 가디건인가?
음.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저거랑 만났어.
아, 이거 어떻게 맞춰?
오, 이 테니스 패드랑 가디건. 뭐 피가 묻어있네?
뭐야?
그럼 피를 흘린 게 어떤 타격은 있었다고? 오, 계산기?
길.
우리 집이네? 여기 제 얼굴이 많네요.
저렇게 피가 많이 묻을 거면 이거는 이 빨간 거 뭐야? 피인가?
어? 사체?
씻고 남은 거 아니야?
대표님 사체. 이거 뭐죠, 사체?
아, 우리 공방 한동안 어려울 때 썼던 그런 거 같은데? 아, 지금?
4월. 여름이가 누굴까?
이거 디자인도 하면서 뭐 하나 있었는데? 나는 커피 타준 적 없잖아. 출근하면 최선배 커피를 타줬어? 이거 뭐야? 오! 아!
뭐야, 이거 뭐야?
김직원 어딨지?
9월 28일에 최뚝딱이 통화한 거를 엿듣고 굉장히 분노를 한 그런 일기가 있어요. 애초에 살인 난 다음에 택배로 온 거는 이상하지 않아요?
나 소름 돋았어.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지금.
섞였어요, 사실. 사람들은 말투랑 얼굴만 보고 있어도.